요. 오늘은 얼마 전에 영상가요. TV한테 많이 뒤처졌어. 그래서 TV한테 좀 많이 뒤처졌어. 그래갖고
문 닫아줄까?
응.
왜?
촬영할 건데.
엄마랑 논다더니.
나요 촬영만 하고.
촬영하고 와.
엄마 들어가. 어휴, 엄마 들어왔네. 11시 몇 분 안 됐어요. 아, 몇 시간 안 됐어요. 이 게임 샤프인데. What the fuck, what the fuck, what the... 이제 죽었다. 아, 내가 죽었군. 어, 씨. 나 아무것도 없어. 이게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. 머더파티 하러 갈게요. 머더파티, 머더파티, 아. 머더파티, 머더파티, let's go. <coughs> 딱 맞춰서. <coughs> 나나나나. 아이, 쉣. 개노잼. 탐정 찾아요? 하필 노잼병에서 두 번째 노잼인가 그냥. 지하스킨 하러 가자. 사운드 스퀘어. 해커는 안 해요, 뭐, 보안관! 제가 보안관인가? 해커 해킹 안 해.
우, 우. 그래서 주경장이 어디냐? 아이고, 아이고. 같은 상태 올린다. 그 같은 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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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 좋아, 딱 좋아. 핑이 문제, 핑이 문제, 핑이 문제, 핑이 문제. 도망가 버리가. 아, 안녕하세요. 내 이거 강도승 할 거야. 예이씨. 오랜만에 복귀 좀 해볼까? 아, 너무, 너무. 내가 오늘, 나 이거 반할 때까지 갈 거야. 나 그거 있어. 나 그거 있어. 무슨 거야? 간지나.
예씨. 무승부를 만들겠어. <clears throat> 무승부를 만들겠어. 야, 시민을 더 없네. 나나나나나. 어. 아. 누가 날 죽였냐? 누가 날 죽였냐 이 말이야. 너가 죽었구나 이 쓰레기야. 아. 시체 어딨냐? 야, 발, 야, 쉣! 이 바보가. 안 돼. 강도패. 야, 쏘이는 무슨 쏘야, 이 쓰레기야. 아이. 예씨.
으아! 내가 승리할 때까지 안 끌 거야? 내가 승리할 때까지 안 끌 거야? 나도 전설인데 이거야. 그딴 이거 어떠시냐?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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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2000을 모아야 돼. <laughs> 2000을 모아야 할 수 있어. 꼬박꼬박 들어와야 돼. 아이구, 아이구. 얘들아, 시계야, 얘들아. 얘들아, 이리와, 이리와, 얘들아, 제발! 내 핸드폰 던져버릴 수도 있어. 나 또 지지 핸드폰 떠. 호이! 예이씨. 의심돼. 안녕하세요. 저 있군. 혹시나 뭐야? 아직 우리 팀이 남아있어. 혹시나 뭐야? 아직 우리 팀이 남아있어. 혹시 나이스야. 아직 우리 팀 남아있어. 나 해커 한 판만 이겨보자. 주경장 여기 있네. 나이스, 나이스. 그만 좀 움직여야 있어. 야, 1대1, 1대1, 1대1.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는 상황. 1대1, 1대1. 과연?
자, 원수는 외다보다에서 만나는 법. 싸! 왜 안 싸? 왜 못 쓰냐고. 원수는 외다보다에서 만나는 법! 야이스! 안 돼, 얘들아. 안 돼. K, A, 제발. 스. 야, 붕시알 해야 그랬는데. 응? 예. 아, 여기서 박스 타는 게 재밌는데, 박스 위에 올라 있어야겠다. 아, 나나나나. 아이씨, 왜 안 써지냐고! 저 스트레스 때문에 빡칠 것 같은데. 막판? 막판인가 시계 좀 해주라. 얘들아, 시계 좀 해다 여기서. 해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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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커. 아, 화면 보기. 그럼 안녕.